안녕하세요. 한가람중학교 1학년 학생 여러분. 오늘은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 계산을 할 수 있다. 자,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덧셈 뺄셈 있죠. 자연수의 덧셈 뺄셈. 그런데 이제 작은 수에서 큰 수를 어떻게 뺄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마이너스와 관련해서 마이너스의 덧셈 뺄셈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오늘 최저기온은 영하 2도, 최고기온은 9도로 일교차가 11도나 됩니다.
일교차가 뭐예요?
하루 동안의 최고 기온에서 최저 기온을 뺀 값이란다.
그렇다면 9에서 마이너스 2를 빼야 하는데 어떻게 빼지?
9에서 마이너스 2를 어떻게 뺄까요? 이제부터 선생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합시다. 먼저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은 어떻게 계산할까? 어떻게 할까? 수직선 위에 플러스 1을 나타내는 점에서 왼쪽으로 5만큼 이동한 점에 나타나는 수는 얼마일까요? 수직선 위에 플러스 1을 나타내는 점에서 왼쪽으로 5만큼, 왼쪽으로 5만큼이니까 왼쪽으로 5만큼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으로 5칸만큼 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5칸 가는 요 위치의 점이 얼마일까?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플러스 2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하나씩 줄어들죠. 여기는 플러스 1이 되고 여기는 0이 되고요. 마이너스 1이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자, 그럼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3. 즉, 마이너스 3의 위치에 있죠. 그 값은 그렇다면 얼마라는 소리냐? 마이너스 3이라는 것입니다. 자, 수직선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양수라고 하고요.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음수라고 나타내면 수직선을 이용하여 정수의 덧셈을 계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한 것을 양수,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음수로 나타낸다.
자, 양의 정수와 양의 정수를 더해보자. 수직선 위에 플러스 2를 나타내는 점에서 오른쪽으로 3만큼 이동했다. 오른쪽으로 3만큼, 오른쪽은 뭐라고? 플러스 3만큼 이동한 점이 나타낸 수는 플러스 5이다. 왜냐하면 자, 화살표 방향 오른쪽으로 몇 칸? 하나, 두 칸, 세 칸. 자, 오른쪽으로 세 칸 이동한 점이 얼마예요? 플러스 5. 따라서 플러스 5이다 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참고로 플러스는 뭘 뺄 수가 있어요? 이 부호를 빼도 똑같다라고 그랬어요. 그죠? 부호를 빼도 똑같으니까 얘는 결국에 뭐냐? 2 더하기 3과 같은 거예요. 3. 3. 그럼 이거 뭐야? 5죠? 5. 자, 그것에 요 플러스는 뭘 쓴 거예요? 양수라고 나타낸 거죠. 양수. 그래서 양수라고 표현을 이렇게 해준 것 뿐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음의 정수끼리 더하는 건 어떻게 될까요? 수직선 위에 마이너스 2를 나타내는 점, 마이너스 1 나타내는 점에서 왼쪽으로 3만큼, 왼쪽으로 얼마만큼이요? 3만큼 이동하면, 왼쪽으로 3만큼 이동하면 3만큼 3칸 갔다는 얘기죠. 하나, 둘, 세 칸. 자, 이동한 점이 얼마예요? 그렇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그래서 이 식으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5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통해서 한번 수직선에 표현해 볼게요. 자, 문제 1번, 2번, 3번, 4번 문제를 다 한번 해보세요. 힌트를 줘요. 힌트. 자, 양수, 양수. 자, 플러스 3의 위치에서 몇 칸 가는 거예요? 플러스 3의 위치에서 4칸 가면 하나, 둘, 셋, 네 칸. 어느 쪽으로 왔어요? 오른쪽으로 왔죠? 왜? 선생님이 오른쪽으로 간 건 여기가 플러스 4잖아. 플러스 4니까 오른쪽으로 갔어요. 그럼 거기 위치한 점이 얼마예요? 그렇죠. 플러스 7이 되겠죠. 플러스 7.
자, 이렇게 플러스 7. 자, 플러스 1의 위치에서, 자, 플러스 1의 위치가 여기죠. 거기서 마이너스 6이니까 어디로 가요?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몇 칸? 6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칸 가니까 얼마가 나와요? 얼마가? 자, 여기가 마이너스 5가 됐죠? 그럼 정답은 마이너스 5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이너스 1의 위치, 마이너스 1의 위치 이거 일단 지우고, 자, 마이너스 1의 위치에서, 자, 플러스 5만큼 갔다. 플러스 5만큼 갔다는 얘기는 오른쪽이죠. 오른쪽을 몇 칸? 5칸. 하나, 둘, 셋, 넷, 5칸 가니까 얼마에 있어요? 플러스 4에 도착했죠? 자, 그러면 이 값은 얼마란 소리라고요? 4 플러스 4가 되겠죠. 자, 4번 마이너스 4의 위치, 마이너스 4의 위치 여기죠. 여기서 보니까 마이너스 2가 있네요. 자, 왼쪽으로 가죠. 왼쪽으로 몇 칸? 두 칸. 하나, 두 칸 가니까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6이 나왔죠. 자, 그러면 이 정답은 마이너스 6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수직선상에서 이렇게 풀 수가 있는데, 항상 수직선이 이렇게 나오면 좋겠지만 안 그려질 수도 있죠. 또 숫자가 엄청 크면 어떻게 해요? 와, 그리기 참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계속 배울 겁니다. 자, 수직선을 이용하여 계산하는 정수의 덧셈. 정수의 덧셈은 다음과 같이 절대값 지난 시간에 배웠죠? 절대값 부호를 뺀 것을 절대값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구한다라는 거야. 자, 플러스 플러스 어우 같아요. 같은 부호끼리, 즉 같은 부호끼리 덧셈을 봅시다. 같은 부호끼리 덧셈. 이거는 수직선으로 표현하면은 오른쪽으로 세 칸이니까 플러스에서 세 칸 갔으니까 5가 나온 거죠. 자, 이거요. 수직선 하면, 자, 그러면 그걸 어떻게, 자, 2 더하기 3을 해보자. 부가 서로 같을 때 2 더하기 3을 해보니까 답이 여기는 얼마야? 5가 되죠. 5.
자, 거기에 부호가 서로 같으면 그 같은 공통인 부호를 써주면 된다는 겁니다. 플러스 5. 자, 마이너스끼리의 덧셈도 어떻게 하면 될까? 마이너스끼리도 절대값끼리 더합니다. 절대값의 합에다 뭘 해주냐? 공통인 부호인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된다. 이렇게 한번 또 그러면 선생님 예를 들어서 한번 또 해볼까요? 플러스 4 더하기 플러스 5 하면 절대값이 얼마예요? 절대값 4. 4 더하기 5죠? 4 더하기 5는 얼마야? 9. 거기다가 플러스만 이렇게 붙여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부호가 서로 다를 때는 어떻게 할까요? 부호가 다를 때는 절대값의 차를 이용합니다. 절대값에 뭐를 이용을 한다고요? 차를 이용한다 이겁니다. 차. 자, 절대값에 뭐를 이용한다고요? 차를 이용합니다. 자, 그럼 큰 수에서 즉 작은 수를 빼면 돼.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오죠. 여기 3. 수직선상에서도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5니까 왼쪽으로 5만큼 가면은 그 위치에 있는 값이 마이너스 3이란 얘기야. 자, 그 3에다가 절대값이 큰 수, 절대값이 큰 수, 5가 절대값이 크죠? 그러니까 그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간다. 큰 수의 부호를 따라간다. 자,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3이 나옵니다. 자, 마이너스 2 더하기 플러스 5도 마찬가지 한번 해볼까요? 자, 절대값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니까 3이 나왔죠. 자, 절대값이 큰 수가 5죠. 5니까 그것의 부호를 따라간다. 자, 그것의 부호를 따라가서 플러스 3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니까 두 부호가 같을 때는 절대값의 합에다가 뭘 했어요? 공통인 부호인 플러스를 더했고, 마이너스끼리 더할 때는 마이너스를 붙였어요. 자, 두 부호가 다를 때는 절대값의 차에다가 뭐? 절대값이 어떤 큰 수의 부호를 갖다 붙인다라는 겁니다. 큰 수의 부호를 갖다 붙인다. 마이너스의 절대값이 크면은 마이너스 갖다 붙이고, 플러스의 부호가 크면, 절대값이 크면 플러스의 부호를 갖다 붙이면 된다. 이것이 덧셈입니다.
일반적으로 유리수의 덧셈도 정수의 덧셈과 같은 방법으로 한다라는 겁니다. 같은 방법으로. 유리수의 덧셈 어떻게 할까? 우리가 분수, 소수 이런 것을 유리수라고 한다고 그랬죠? 아, 여기서 말하는 소수는 작은 수, 작을 소자를 써서 작은 수를 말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은 두 수의 절대값의 합에 뭐라고요? 뭐라고 그랬지? 공통인 부호, 공통인 부호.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은 절대값의 차에 뭐? 큰 수의 부호를 붙인다는 거죠. 큰 수의 부호. 큰 수의 부호를 붙인다. 자, 참고로 어떤 수와 0의 합은 그 수 자신이다. 뭐 예를 들어서 플러스 3과 0을 더하면 0을 더하면 얼마가 나온다는 소리예요? 0이 나온다라는 소리죠. 아니, 3이 나온다라는 소리죠. 3이. 자, 0에다가 마이너스 3을 더해도, 마이너스 3을 더해도 뭐가 나온다? 자기 자신인 마이너스 3이 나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절대값은 같으나 부호가 다른 두 수의 합은 0이다. 그렇죠. 플러스 3 더하기 마이너스 3. 절대값은 어때요? 서로 같죠? 서로 같은데 부호만 서로 달라? 그런 경우는 얼마라고? 0이다 라는 겁니다. 0. 자, 이렇게 유리수의 덧셈도 이렇게 한다. 선생님, 근데 왜 정수만 했냐고요? 정수는 유리수에 포함되죠. 정수는 유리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풀었습니다. 다음을 계산하시오. 예제요. 예제. 여러분들 예제들 한번 봅시다. 자, 예제 1번 보면 플러스 4와 마이너스 7 부호가 서로 달라. 일단 절대값이 뭐가? 절대값이 차. 절대값이 차니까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줘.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니까 3이 나오죠. 3이 나오는데 절대값이 큰 수가 뭐니까? 마이너스니까 부호는 마이너스로 붙여서 마이너스 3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2번은 부호가 이것도 서로 다르네요. 그럼 절대값이 6이고 5니까 6 빼기 5 하면 되죠? 6 빼기 5가 얼마야? 1이죠. 1인데 자, 절대값이 뭐가 더 커요? 6, 마이너스 6이 더 크지? 따라서 그 부호를 갖다가 붙였다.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나오죠. 3번은 부호가 어때요? 서로 같으니까는 뭐 플러스가 나오겠요. 플러스가 나오겠네. 자, 2.1하고 3.5를 더하면 5.6이 되죠? 따라서 플러스 5.6. 자, 마이너스 3분의 2하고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부호가 서로 같아요. 이번에는 부호가 같으니까 부호는 뭐가 나온다는 소리야? 마이너스가 나온다는 소리겠죠. 자, 일단 통분을 한 뒤에 더하면 12분의 11이 나오니까 거기에 부호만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 된다. 자, 아주 쉽죠? 쉬운 것 같지만 많이 해봐야 쉬운 거야. 어려워, 어려워. 그죠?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문제 2번 한번 여러분들이 풀어보는 시간을 잠깐 가져볼까요? 자, 부호가 같을 땐 어떻게 하라고 했죠? 부호가 같을 땐 서로 더한 다음에 공통인 부호를 써 넣어줘라. 부호가 다를 땐 어떻게 해라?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봅시다. 플러스 8과 플러스 5는 그냥 잘 아는 친구들은 8 더하기 5. 8 더하기 5 하면 되죠? 8 더하기 5는 얼마예요? 네, 13. 자, 13이죠? 13. 거기에 플러스니까 양수 13. 자, 마이너스 9하고 플러스 9야. 절대값이 서로 같네요. 부호는 다른데. 자, 그런 경우에 얼마가 나온다고? 0이 나온다고 그랬죠? 0. 부호가 서로 달라. 자, 일단 절대값을 보면 5.7하고 2.4 어떤 게 더 커요? 5.7이 더 크네? 그럼 부호는 플러스가 나오겠네. 자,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라고 그랬죠? 5.7에서 2.4를 빼니까 얼마가 나올까?
3.3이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4번 5분의 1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가 어때요? 같아요? 그럼 부호는 마이너스가 나올 거야. 자, 5분의 1하고 7분의 3은 어떻게 해야 돼? 통분해야겠죠. 얼마로? 35로. 통분하면 35분의 7. 자, 그 다음에 여기도 35분의 15. 어떻게 하라고? 더하라고 그랬어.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35분의 22가 나오죠. 22가. 자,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선생님 맞았나? 확인해 볼까? 그렇죠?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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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선생님 잘했죠? 네, 여러분도 다 맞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이 크는 수학. 생각이 크는 수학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건데, 자, 요렇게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렇게도 할 수 있다. 자, 오른쪽 그래서 플러스를 빨간색 구슬, 마이너스를 파란색 구슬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2 더하기 마이너스 3을 계산한 거야. 어떻게? 빨간색 2개, 파란색 3개, 그것을 합하면 요렇게 합해지죠. 그때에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얘네들은 없어. 0이 된다는 얘기야. 그럼 남은 건 뭐야? 파란색 구슬이 하나만 남았죠? 파란색은 뭐였어? 마이너스였죠? 그럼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이 큰 수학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겠죠? 한번 선생님이 또 해볼까? 아니야. 한번 답을 보여줄까요? 자, 한번 해봅시다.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자, 플러스는 빨간색, 마이너스는 파란색. 자, 정답이 안 나오네. 자, 정답이 나왔어요. 빨간색 구슬 플러스니까 빨간색 구슬, 플러스니까 빨간색 구슬. 그래 다 얻으니까 빨간색 구슬밖에 없네. 빨간색 구슬 몇 개 있어요? 7개. 그래서 플러스 7.
자, 그 다음 파란색 구슬 마이너스니까 파란색 구슬이죠. 파란색 구슬이 4개고 3개가 있네요. 그럼 그걸 다 더하니까 얼마가 나와요? 마이너스 7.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러면 그 다음 3번, 4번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이 해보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자, 다 해보셨나요? 자, 그럼 플러스 5와 마이너스 3. 플러스 5는 빨간색 구슬이 5개 있을 거고, 마이너스 3은 파란색 구슬이 3개가 있겠죠? 자, 그러면 빨간색 구슬 5개와 파란색 구슬 3개를 이렇게 딱 합해놔 봤더니 같이 있는 놈들을 없애버려. 없애버리면 남는 게 뭐예요? 빨간색 구슬 2개. 빨간색 구슬은 뭐였어? 플러스였죠. 그럼 플러스 2가 되겠죠. 자, 파란색 구슬은 뭐예요? 음수. 빨간색 구슬. 자, 그것을 이렇게 합해놨더니 얘네들은 없어지고 남은 건 파란색 구슬 3개만 남았네. 그것을 마이너스 3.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각 열기를 통해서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 생각 열기의 방법대로 문제를 풀어도 됩니다. 자, 덧셈. 어려워 보여요. 그죠? 일단은 덧셈입니다. 뺄셈이 더 어려워. 이제 뺄셈을 해야 되거든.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덧셈은 무슨 법칙이 존재해. 법칙. 어떤 법칙이 존재할까? 즉, 교환 법칙, 또 결합 법칙, 이런 말이 있어요. 교환 법칙은 말 그대로 교환한다. 무엇을 교환하냐? 자리를 교환한다. 그런 법칙이야. 3 더하기 1은 4, 1 더하기 3은 4. 그렇게 자리를 바꿔서 풀어도 그 값은 같다. 이런 걸 배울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기로 해요. 아차차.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중에 선생님이 이 교과서 클릭을 했더니 정답이 좀 이상하게 나온 게 하나 있었어.
35페이지 보면은 35페이지에 그 문제가 있어요. 문제. 8번. 8번 문제, 4번 문제는 4번 문제는 마이너스 15하고 마이너스 20을 비교하는 거였어요. 마이너스 15와 마이너스 20을 비교하는 거였어. 자, 어느 게 더 크냐라고 물어보는 문제였는데 선생님이 클릭하니까 이렇게 나왔어. 이건 답이 아니에요. 이게 아니죠, 아니죠. 절대값이 작은 게 크잖아. 음수에서는. 그죠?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작은 게 큰 거야. 그럼 얘가 절대값이 작잖아. 따라서 마이너스 15가 더 크죠. 수직선상에서도 보면은 어디에 있을까? 마이너스 15가 여기에 있으면 마이너스 15가 마이너스 20은 여기에 있겠죠. 따라서 어디가 더 큰 거야? 당연히 마이너스 15가 더 큰 거죠. 자, 여러분들 그것을 잘 염두에 두세요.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수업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